네, 오늘은 안테나를 한번 만들어 볼 건데요. Toroid core라고 하는 코어에 에나멜선을 감고 UnUn으로 사용하는 겁니다. 안테나의 그 끝에 element와 무전기 사이를 연결하는 UnUn이라고 하는 거를 만들어 볼 예정입니다. Toroid core 안팎으로 돌려가면서 코일을 감아야 하기 때문에 이 코일 길이가 이제 얼마나 될지를 먼저 생각을 해봐야 합니다. 한 바퀴 돌 때 사용되는 코일 길이를 이 정도면 된다라고 생각을 하면 이 길이에 맞춰서 몇 번을 감을지에 따라서 이 코일의 길이를 미리 잘라두면은 코일을 감는데 훨씬 수월하겠죠. 한 바퀴 돌리는데 약 한 5cm 정도 사용이 됩니다. 지금 제가 감고자 하는 거는 49:1 비율로 감을 예정인데요. 일반적으로 49:1 감는 방법은 이렇습니다. 14번 감고요. 꼬아서 2번 여기서는 감았죠. 전체적으로 14번 감았기 때문에 14를 둘로 나누면 7이 되겠죠. 임피던스 같은 경우에는 권선 감은 수의 제곱배가 되기 때문에 7, 7에 49, 그래서 49:1의 transform이 되는 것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보통은 이런 형태의 49:1 trans를 만드는데 이 KN5L UnUn이 이거보다도 효율이 좋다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방식대로 한번 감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다 감고 나서 한번 측정도 해보고요. 테스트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Toroid에 권선 감을 때 팁을 하나 알려드릴게요. 최대한 이걸 밀착시켜 가지고 이렇게 감아야 하는데요. 보통 여기 구멍으로 넣을 때 이렇게 해서 넣는 경우가 있습니다. 잡아다니는 과정에서 선이 꼬여버릴 수가 있거든요. 이제 이거를 해결하는 방법은 선을 집어넣을 때 끝부분을 먼저 이렇게 집어넣지 않고 여기 있는 이 부분을 이렇게 등으로 미는 겁니다. 이렇게 등으로 밀어서 잡아다니는 거예요. 이렇게. 그러면 훨씬 더 깔끔하게 잘 감깁니다. 네, 이제 다 감았습니다. 예, 이렇게 만들어진 toroid를 집어넣을 케이스를 모델링하고 3D printer로 출력을 했습니다. 예, 잘 나왔습니다. 이 안에 toroid를 집어넣고 연결을 하면 조립을 하면 되겠죠. 네, 이제 납땜이 다 됐고요. 제대로 됐는지 테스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항을 2455옴쯤에다가 맞췄고요. 측정한 결과 보여드리겠습니다. 전반적으로 1점대 근방에서 왔다 갔다 하는 걸 볼 수 있고요. 실제로 이제 측정한 거는 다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